배고파. 배고파. 배고파? 다 어디 갔어? 다 어디 갔어? 응? 다 어디 갔어? 너무 착해라. <laughs> 왜 또? 응. 그랬어? 응. <laughs> 아이, 개냥이네. 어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<laughs> 아이, 착해. 응. 어이, 착해. 어. 응? 왜요? 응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아파. <laughs> 심심해. 심심해. <laughs> 아이, 아파, 아이, 아파, 아이, 아파, 아이, 아파, 아파. 심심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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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, 심심해요. 다 어디 갔어? <laughs> 심심해요. 심심해. 심심해. 응? 심심해. 심심해. <laughs> 응?
심심해. 심심해. <laughs> 아이, 심심해. 응? <laughs> 아이, 심심해. 쭈쭈쭈쭈쭈. 만세. 만세. <laughs> 아이, 심심해. 아이, 심심해. 아이, 심심해. 배 만져도 가만히 있고, 아이, 착해. 아이, 착해. 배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. 아이, 착해. 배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. 개냥이에요. <laughs> 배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. 응? 배 만져도 가만히 있네? <laughs> 아이, 착해. <laughs> 아이, 착해라. <laughs> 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착해라. <laughs>
어?
아유, 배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? <laughs> 세상에, 배 만져도 이렇게 가만히 있어. 아이, 착하다. 아이, 착하다. <laughs> 뭐 이런 게 다 있어. 응? 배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. 세상에, 진짜 개냥이였네. 어머, 착해라. 어머, 착해라. 아이, 착해라.